We reject the ideology of globalism, and we embrace the doctrine of patriotism. In less than 2 years, my administration has accomplished more than almost any administration in the history of our country. America's so true. Didn't expect that reaction, but that's okay.
안녕하십니까. 비손대학의 요셉입니다. 오늘은 트럼프의 국가주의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트럼프가 선언한 국가주의를 이해하려면 세계주의, 즉 글로벌리즘이 무엇인지 먼저 이해해야 합니다. 세계주의는 각 나라가 독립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계 단일 정부만이 주권을 가지고 모든 나라를 통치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따라서 세계주의자들은 강하고 독립적인 미국과 같은 국가를 원하지 않습니다. 반면에 트럼프가 이끄는 국가주의는 별같이 빛나는 나라들이 각자의 고유성을 가지고 번영하며 서로 협력하며 살아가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그러면 왜 트럼프는 2018년 9월 유엔 총회에서 세계주의를 거부하고 국가주의를 선포하게 된 걸까요? 그걸 이해하기 위해서는 8년 동안 오바마 정부에서 일어난 일들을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세계주의자인 오바마는 미국의 국경을 활짝 열어 남미와 중동의 이민자들이 마구 미국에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멕시코 국경을 통해 들어온 남미의 이민자들이 마약을 소지하고 강력 범죄를 저질러 미국 사회를 망가뜨리고 있다는 점입니다. 오바마 정부는 또한 메리 크리스마스는 특정 종교, 즉 기독교인들의 인사말이기 때문에 금지하고 Happy Holidays로 인사하기를 요구했습니다. 거기에 더해 미국 연방대법원이 동성결혼 합법화를 판결하자 이를 축하한다며 백악관에 동성애를 상징하는 무지개 조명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는 국민의 90%까지도 기독교인인 대부분의 미국인들에게는 받아들일 수 없는 일입니다.
또한 오바마 정부는 중국의 기업들에게 미국 시장을 활짝 열어 미국을 중국 상품들로 넘치게 했으며 미국의 제조산업은 중국의 덤핑 상품과 지적재산권 침해로 막대한 피해를 입게 됩니다. 오바마 정부 때는 또한 사회주의자들이 힘을 얻어 버니 샌더스와 같은 사회주의를 주장하는 정치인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러한 이유로 망가진 미국을 다시 세우고자 아메리카 퍼스트라는 슬로건을 들고 나온 트럼프는 중하위층 백인들과 기독교인들의 전폭적인 지지로 2016년 대통령으로 당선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트럼프는 2018년 유엔 총회에서 국가주의를 선포하면서 멕시코 장벽을 설치하고 미국의 기독교 가치를 보호하고 중국의 무역 제재를 부과하겠다고 한 것이며 또한 사회주의로 몰락한 베네수엘라를 예로 들면서 미국과 여러 나라에 등장하는 사회주의를 경고한 것입니다. 여러분은 주요 언론에서 트럼프가 국가주의를 선포했다는 보도를 접하신 적이 있나요? 접하신 적이 없을 것입니다. 그 이유는 한국이나 미국을 막론하고 세계주의자들이 장악한 언론들이 이러한 내용을 전혀 보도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여러분은 트럼프가 유엔에서 자기 자랑을 하다가 각국 정상들의 웃음을 샀다는 보도는 보셨을 겁니다. 이 동영상 후반부에 첨부한 4분으로 정리한 트럼프의 유엔 연설 동영상을 보시면 이런 식의 보도가 얼마나 악의적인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세계 언론은 트럼프 세계주의 거부하고 국가주의를 택하다로 보도했어야 마땅하기 때문입니다. 한국으로 돌아와 한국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중국인이 대다수인 한국의 외국인들이 3년을 거주하면 여러분과 똑같이 지방선거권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시나요? 서울시에서 매년 열리는 동성애 축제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페미니즘을 찬양하는 여성가족부나 여성단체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몇 년 전 시리아 예멘 난민들이 제주도에 대거 입국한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한국의 지적재산권과 기술만을 취득하기 위해 한국 기업들을 사들이는 중국 기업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세금을 걷어 복지를 대거 확대하고 공무원을 대거 증원해야 한다는 사회주의 정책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혹시 미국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한국에서도 진행되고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으시나요? 한국 언론을 포함한 세계 언론들은 지금 누구를 위한 보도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맞습니다. 미국에서 진행된 미국을 망가뜨린 작업이 한국에서도 지금 조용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눈앞에 폭탄이 떨어져야만 전쟁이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모르는 사이 세계주의자들과 국가주의자들 사이의 전쟁이 대한민국 내에서도 발발한 것입니다. 다시 말해, 이제는 우리도 세계주의자들을 따라갈 것인지 미국처럼 국가주의를 채택하고 대한민국의 국권을 수호할지를 결정할 때가 된 것입니다. 그럼 위에 약속한 트럼프가 국가주의를 선포한 2018년 유엔 총회 연설을 4분 요약한 동영상을 틀어드리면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부디 제가 설명한 위의 내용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시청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다음 방송 때 뵙겠습니다. 이상 비손대학의 요셉이었습니다.
In less than 2 years, my administration has accomplished more than almost any administration in the history of our country. America's so true. Didn't expect that reaction, but that's okay. That is why America will always choose independence and cooperation over global governance, control, and domination. We believe that trade must be fair and reciprocal. They engage in relentless product dumping, forced technology transfer, and the theft of intellectual property. The United States lost over 3 million manufacturing jobs, nearly a quarter of all steel jobs, and 60,000 factories after China joined the WTO. And we have racked up $13 trillion in trade deficits over the last 2 decades. But those days are over. China's market distortions and the way they deal cannot be tolerated.
We reject the ideology of globalism and we embrace the doctrine of patriotism. Around the world, responsible nations must defend against threats to sovereignty, not just from global governments, but also from other new forms of coercion and domination. It has been the formal policy of our country since President Monroe that we reject the interference of foreign nations in this hemisphere and in our own affairs. Illegal immigration exploits vulnerable populations, hurts hardworking citizens, and has produced a vicious cycle of crime, violence, and poverty. Only by upholding national borders, destroying criminal gangs, can we break this cycle and establish a real foundation for prosperity. We recognize the right of every nation in this room to set its own immigration policy in accordance with its national interests. Not long ago, Venezuela was one of the richest countries on earth. Today, socialism has bankrupted the oil-rich nation and driven its people into abject poverty. All nations of the world should resist socialism and the misery that it brings to everyone. The whole world is richer. Humanity is better because of this beautiful constellation of nations, each very special, each very unique, and each shining brightly in its part of the world. Sovereign and independent nations are the only vehicle where freedom has ever survived, democracy has ever endured, where peace has ever prospered. So together, let us choose a future of patriotism, prosperity, and pride. Let us choose peace and freedom over domination and defeat. And let us come here to this place to stand for our people and their nations, forever strong, forever sovereign, forever just, and forever thankful for the grace and the goodness and the glory of God. Thank you. God bless you. And God bless the nations of the world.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On behalf of the General Assembly, I wish to thank the President.